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점의 한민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베라체인 보실 건데요. 베라체인이 이제 상장을 올해 2월에 했잖아요. 2월에 했는데 상장 직후 주구장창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다소 실망스러운 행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코인은 이제 이번 알트코인 불장 사이클에서 2025년도에 찾아오는 알트 불장 사이클에서 좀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뭔지, 그리고 이걸 계속 끌고 가도 되는 게 맞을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면 어느 시점에 우리가 이 코인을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금일 기준으로 3,300원 한 7%, 6%, 7% 정도 상승이 잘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일봉상으로 한번 보실게요. 자, 우리가 이제 상승이 나오는 코인을 먹으려면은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 있잖아요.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 이걸 먹어야 좀 부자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는 이런 모양의 차트예요. 이런 모양, 이 밥그릇 모양 밑에 있어요. 그럼 여기 우리가 좀 이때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물량을 매집을 해도 되는 코인인지 아닌지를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얘는 보시면은 저점 라인에서 명확하게 지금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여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저점 라인에서 지금 얘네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얘네들이 이렇게 시세 분출을 하기 위해서 밑에 지금 물량을 차곡차곡 남들이 좀 관심이 없을 때 이 저점 라인일 때 물량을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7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저점이 좀 어느 정도 다져졌다라고 좀 보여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7월부터 시작해서 이 물량 매집이 좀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좀 크게 크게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승 추세가 좀 깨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과 하락, 조정과 하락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며, 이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고점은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상승 추세를 무섭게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베라체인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저희 이제 문자 발송 해드렸었는데, 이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는 2,900원대 3,000원 라인에서 문자 발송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사실 뭐 매수를 하셔도, 저는 이제 말씀드렸던 매도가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1차 저항 라인 같은 경우에는 3,400원 지금 현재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는지 여부에 따라서 한 번 더 추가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으며, 추가 상승이 이번에 나오게 됐을 때는 좀 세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옆에 보시면은 매물대가 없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실시간으로 저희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문자 발송, 아직 문자를 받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여기 보시는 번호로 숫자 7 베라, 행운 숫자 7 옆에 그리고 베라 이렇게 딱 문자 남겨주게 되시면 제가 문자 답변으로 이 베라체인 매도 타이밍 1차 매도가 그리고 2차 매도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문자 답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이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사실 뭐 베라체인도 좋긴 하지만 알트코인의 상승장을 지금부터 좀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죠. 왜냐면 4년 주기로 찾아오는 이 알트 불장 사이클에서는 10%, 20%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적어도 100%에서 많으면 1000%, 2000%, 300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게 이 알트 불장 사이클이기 때문에 4년 주기로 한 번씩 찾아오는 불장 사이클인 만큼 우리가 지금부터 좀 저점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는 매력적인 코인들 한 2000% 이렇게 3000% 갈 수 있는 코인들이면 더 좋겠죠? 그런 코인들을 미리미리 잡아놓으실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알트 불장 찾아오게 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보시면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는데 이분들조차 지금 주력으로 밀고 있는 코인 뭐죠? 바로 밈코인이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분 가족분들이 돌아가면서 차례대로 한 분씩 이미 발행을 했고요. 발행되는 족족 대박이 현재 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분들 중에 아직 유일하게 코인을 발행하지 않은 딱 한 분이 계시거든요. 바로 트럼프 막내 아들 현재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배런 또한 최근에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고 하죠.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010-9675-1627 위에 보시는 번호로 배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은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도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